꼬미가 인간들의 배 타고 있는 줄 알고 그만 <laughs> 아가야 꼬마줌마 엄마 꼬미야 어딨니 꼬미야 꼬미야 엄마가 왔어 응? 고미가 아니잖아. <�ances> 아, 자네 방에 고민형이 있던데? 어, 딸아이 선물이야. 북극곰을 좋아해서 말이야. 어? 어 으으, 북극곰 아가! <목소리> <목소리> 엄마! 엄마! 이건 <목소리> 우리 아가 목소리잖아. <목소리> 어, 거기서. <샴>! <목소리> 잡아라! 미야안 돼! 엄마, 자, 우리 아가 괜찮니? <sut> 잘 지내? 안녕. 고마워요. 잘가. 안녕.